어느덧 겨울 이벤트가 끝나고 버닝 이벤트도 끝났습니다. 잊지 마시고 꼭 원하는 서버에 리프하세요. 스카니아 서버 입주 성공! 3월 10일 이벤트가 끝나고 새로운 이벤트가 생겼는데요. 하루에 2,000마리 잡는 것과 주의 미션 받고 2,000마리 잡아야 돼요. 1시간 접속해야 하는 황금마차가 있습니다. 메린이 팔라딘 기준 과연 2,000마리는 몇 분 걸릴까요? 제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덧 1900마리 후반 잡았네요. 2,000마리 끝! 다 잡고 보상은 꼭 받아주세요. 대략 15분 안에는 2,000마리 잡네요. 근데 아직 17분이나 남아서 우르스로 메소 벌이하고 일일 보스 조금씩 잡아주니까 1시간 채워지네요. 1쾌화 보스 몇 마리 잡아주면 1시간은 채워질 듯 하네요. 보상이 나름 달달하니까 웬만하면 이벤트 참가하기를 추천드리면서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Little boy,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